안녕하세요. 한 주의 시작을 활짝 열어드립니다. 서울시 스타트업계 정보통 허브뉴스룸 플러스 아나운서 김지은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 먼저 키워드로 만나볼까요? 줌인 스타트업에서는 서울경제진흥원의 서울디자인재단과 협력해 세계 3대 규모의 리빙 박람회 메종앤드 오브제에 참가한다는 소식과 서울시가 44억 원을 투입해 400개 스타트업의 해외 진출을 지원한다는 소식, 서울창업허브 창동에서 글로벌 SNS 마케팅 지원 사업을 진행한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스타트업 게시판에서는 청년 취업사관학교 새싹에서 교육 파트너를 모집한다는 소식과 서울창업허브와 롯데월드가 함께 2024 라이프스타일 하드웨어 액셀러레이팅 프로그램에 참여할 기업을 모집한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그럼 섭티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허브뉴스룸 플러스 지금 바로 전해드릴게요. 서울경제진흥원이 올해는 서울디자인재단과 협력해 세계 3대 규모의 리빙 박람회 메종앤드 오브제에 참가합니다. 서울디자인재단은 2010년부터 발전 가능성이 많은 서울의 디자인 브랜드를 발굴해 해외 전시 참가와 마케팅을 지원해 왔는데요. 올 9월 파리에서 개최되는 메종앤드 오브제 박람회에는 두 기관의 장점을 살린 서울관을 공동으로 조성해 참가 기업을 지원합니다. 서울관에는 서울의 도시 브랜드 서울 마이소울과 서울의 유망 디자인 생활 소비재 상품을 글로벌 시장에 선보일 예정인데요. 서울의 중소기업과 디자인 산업을 지원하는 두 기관이 어떤 시너지를 낼지 기대됩니다. 서울시가 올해 예산 44억 원을 투입해 400여 개 스타트업이 해외에 진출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올해는 진출 지원 국가를 기존 14개국에서 16개국으로 늘려 맞춤 프로그램을 운영하는데요. 스타트업 해외 진출 지원 거점도 미국, 독일 등 7곳으로 확대해 스타트업이 진출하려는 현지 시장에서 밀착 지원합니다. 서울창업허브 공덕에서는 이 사업의 일환으로 미국, 베트남, 인도, 중국, 인도네시아에 진출할 스타트업을 이달 13일까지 모집하고 있는데요. 이를 시작으로 서울 바이오허브, 서울 핀테크랩 등 서울시 창업지원 시설별로 순차적인 글로벌 지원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서울창업허브 창동에서 글로벌 SNS 마케팅 지원 사업을 진행합니다. 이 사업은 해외 13개국을 대상으로 하는데요. 나라별 유력 SNS 채널과 현지 인플루언서를 활용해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고 신규 해외 진출 기반 마련을 통해 우수 제품의 지속적인 수출이 가능하도록 지원합니다. 작년에는 이 사업으로 서울시 우수 스타트업과 중소기업 100개사가 참여해 총 수출액 약 53억 원을 기록하며 지원 규모 대비 13배 이상의 매출 성과를 냈는데요. 올해는 미국을 추가하고 마케팅 파트너 12개사와 협력해 국가별 SNS 마케팅을 확대 지원합니다. 5월 24일까지 참가 기업을 모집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스타트업 플러스 서울창업허브 창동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청년 취업사관학교 새싹에서 교육 파트너를 모집합니다. 관악, 강남, 동작, 용산 캠퍼스에서 교육과정을 함께 운영할 교육 운영 전문 기업이나 기관, 수요 기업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분야는 소프트웨어와 디지털 전환이며 신산업 분야 등 기업의 채용 수요가 있는 신규 분야 제한도 가능합니다. 캠퍼스와 파트너 유형별로 모집 내용이 다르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서울경제진흥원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서울창업허브가 롯데월드와 함께 2024 라이프스타일 하드웨어 accelerating 프로그램에 참여할 기업을 모집합니다. 최종 선정된 기업은 accelerating 프로그램과 제품화 지원금을 제공받게 되는데요. 특히 롯데월드 협업 부분으로 선정된 기업은 롯데월드 IP를 활용한 제품이나 롯데월드 굿즈 제품 협업 개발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라이프스타일 기반의 뷰티, 리빙, 패션 등 생활 소비재 제품과 아이디어를 보유 중인 창업 7년 이내의 하드웨어 스타트업이면 지원할 수 있는데요. 신청은 5월 13일까지 스타트업 플러스 홈페이지에서 가능합니다. 벌써 가정의 달 5월입니다. 챙겨야 할 기념일이 너무 많아서 가정이 아니라 걱정의 달이라고도 하는데요. 지갑은 조금 얇아질 수 있지만 소중한 사람들을 챙기며 마음이 풍족해지는 5월달이 되기를 바랄게요. 허브뉴스룸 플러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섭티비 섭섭님들, 저는 다음 주에 더 알찬 소식 준비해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